내 아이 교육 다시 한번 선택의 기회가 있다면. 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마침 어제 학교에서 아이의 A레벨 예상 점수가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지만 5과목 모두에서 A스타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말레이시아에서 만 3년 학교 생활하면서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두의 질문 그대로 내 아이의 교육에 있어서 다시 한 번의 선택의 기회가 있다라고 가정할 때 나는 과연 똑같은 결정을 할 것인가에 대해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먼저 지금까지의 저희 아이의 교육 과정에 있어서 굵직굵직한 몇 가지 결정 포인트들이 떠올랐습니다. 첫째는 영유, 영어 유치원입니다. 저는 저희 아이를 영어 유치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만약 다시 돌아간다 해도 저는 역시 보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5세, 6세 그 한시적인 시점에서 생각하는 게 아닌 지금 현재 고3이 된 아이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영어 유치원은 아이의 영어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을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영유를 굳이 안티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각자의 가정에서 각자의 아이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저희의 경우는 필요치 않았다는 점을 말할 뿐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입학, 당시 저희 아이가 현실적으로 가질 수 있는 대안은 사립초등학교와 국제학교였습니다. 저는 애초에 아이를 한국의 공교육 시스템에 포함시킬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아빠인 저의 교육 철학 때문입니다. 오랜 기간 사교육에 종사하면서 많은 아이들이 한국의 교육 시스템 안에서 불필요하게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를 그런 소모적인 교육 시스템 안에서 경쟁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가짐이 그렇다 보니 선택은 대안학교인 국제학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홈스쿨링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학교를 통해 단체 생활을 함으로써 아이가 사회성을 배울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에 저희 조건에서 홈스쿨링은 전혀 맞지 않는 선택이라고 믿었고 지금도 적어도 초등 시절에는 홈스쿨링을 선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국제학교를 선택했지만 다시 기회가 온다면 그냥 동네에 있는 일반 초등학교에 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1학년, 2학년 때는 산수 또는 한글 학습지 정도는 고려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스텝은 똑같이 영어권 국가로 나갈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나라는 혹시 바뀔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생각해도 캐나다를 선택한 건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는 캐나다에서 행복하고 즐겁게 초등학교와 중학교 생활을 보냈습니다. 적어도 한국에서 일반적인 초등 시절을 보낸 친구들보다는 아무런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온전하게 초등 시절을 보낸 아이가 지금에 와서 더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아이로 성장하는데 큰 밑거름이 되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팬데믹 때 한국으로 유턴. 이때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다시 국제학교로 보낼 것인가. 하지만 동네 일반 중학교로 전학을 하였습니다. 다시 선택해도 똑같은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당시 국제학교를 보냈다면 많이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왜일까요? 한마디로 별 영양가가 없었을 것 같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이 2년간의 중학교 과정을 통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을 스스로 복습했고 시험 대비도 늘 한 달 전부터 자기가 알아서 계획을 세워 준비하던 모습은 오랜 기간 많은 학생들을 가르쳐본 저에게도 참 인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아이는 거의 완전한 자기주도적인 학습 습관을 몸에 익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발판이 지금 아이의 실질적인 학습 루틴을 만들어준 강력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동네 수학학원에 일주일에 2번 정도 다녔습니다. 캐나다와의 수학 갭이 너무나 컸었기에 이 부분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중학교에 가서도 곱셈과 나눗셈을 했었습니다. 한 번 가면 시간이나 시간 반 정도 공부하는 동네 수학 공부방이었습니다. 그나마도 학기 중에만 다니게 하고 방학 때는 학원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전문가 이전의 부모로서 아이에게 조금 더 당당할 수 있는 건 적어도 지금까지도 학교 방학 기간만큼은 아이가 전혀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거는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의 특목고 그리고 캐나다 일반고의 선택지가 있었지만 저희의 최종 선택은 말레이시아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가족에게 가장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아이의 학업 역량이 이곳에서 만개할 수 있었습니다. 계속된 빌드업으로 아이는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자기가 어떤 부분에서 부족하고 어떻게 그 부분을 보충해야 하는지, 그리고 학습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 자기가 먼저 부모에게 요청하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제가 아이에게 부모로서 가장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혼자 알아서 스스로 계획을 세워 공부할 수 있는 아이. 부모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 학원 다녀라, 저 학원 다녀라, 이 과목 더 해라. 아이에게 가끔 큰 틀에서 조언을 해줄 뿐 아이의 공부 루틴에 간섭을 하지 않는 것이 우리 부부의 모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까지 우리 부부는 아이의 학교 선생님들께 아이가 잘하고 있는지 먼저 문의하거나 상담 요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선택을 했다면 믿고 맡기고 아이가 잘할 수 있도록 서포트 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내 아이는 우리 부모가 가장 잘한다고 믿습니다. 제가 전문가로서 그리고 한 명의 부모로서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자녀 교육에 있어서 주위의 말들에 휩쓸리지 마세요. 그리고 온갖 카더라 통신들에 선동되지 마시라는 말씀도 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